네, 주식회사 홀인원하나로3D 스크린 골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국에 많은 스크린 골프 연습장이 있는데요. 그 시설들하고 차별화된 현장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여기는 화면이 3개 화면으로 되어 있다라고 해서 3D 스크린 골프장인데요. 여기서는 필드에서 느끼는 현장감과 생동감을 직접 느낄 수 있는 그런 스크린 골프장입니다. 특히 여기는 화면 밑에 그린을 직접 이렇게 시설을 해 놓았습니다. 이 그린은 우리가 필드에서 세컨 샷을 하고 서드 샷을 하고 필드에서 퍼트를 하는 그런 그린을 구현을 해 놓았기 때문에 골프맨들이 현장에서 직접 퍼트하는 그런 감각을 충분히 유지를 시킬 수 있고 향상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스크린 골프장이라고 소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 시설은 현재 국내 특허를 받아서 저희들이 전국 프랜차이즈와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고요. 저희들 요 위치는 부산 진구 범내골 로타리에 있습니다. 지하철 1호선인데 8번 출구로 나오시면 홍보관으로 크게 이렇게 시설을 해 놓았습니다. 여러분 누구나 오시면 무료로 직접 게임을 체험해 볼 수 있고 시타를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